요즘 뉴스를 보면요. 부동산 관련 뉴스가 연일 쏟아져 나옵니다. 다주택자 패닉, 부동산 세금 폭탄, 이제 집값 큰일 났다. 마치 당장이라도 부동산 시장에 큰일이 난 것처럼 이야기하죠. 그런데 막상 내 집 기준으로 놓고 보면요.
잘 감이 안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집값이 오르냐 내리냐 이야기가 아니라 뉴스에서 왜 이런 표현이 나오기 시작했는지, 정부와 언론이 실제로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지 팩트부터 차분하게 정리해보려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사에서 공통으로 다루는 핵심 팩트부터 짚고 갈게요. 요즘 부동산 뉴스가 다시 뜨거워진 가장 직접적인 계기는요. 오월 구일 이후 다주택자에 대한 한시적 보유세 완화 조치는 종료 수순에 들어간다. 즉, 다주택자 보유세 완화 조치를 더 이상 연장하지 않겠다가 정부의 입장입니다. 이 보유세 뉴스가 의미하는 것, 이 말은 다주택을 유지하는 구조 자체를 정책적으로 더 이상 용인하지 않겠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다주택자 입장에서는요, 지금 상황이 패닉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은요, 이런저런 이유로 정책이 계속 미뤄졌습니다. 집값이 흔들릴까봐, 거래가 완전히 멈출까봐, 선거를 앞두고 여론 부담이 있어서, 그래서 이번만은 넘기자 라는 식의 유예가 반복돼 왔죠. 그런데 이번에는요, 그 흐름이 달라 보입니다. 보유세 완화도 더 이상 미루지 않겠고 양도세 중과 유예도 종료 시점을 못 박아두었습니다. 즉, 지금은 언젠가 풀리겠지라는 기대 자체를 끊어내겠다는 신호로 읽힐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다주택자 입장에서는요, 이제 선택지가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걸 이해하려면요, 세금 두 가지를 먼저 나눠서 봐야 합니다. 바로 보유세와 양도세입니다. 보유세와 양도세 구조부터 정리합니다. 먼저 보유세입니다. 보유세는요, 집을 팔지 않아도 가지고 있는 것만 매년 나가는 세금입니다. 재산세, 종합부동산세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즉, 다주택자는 집을 보유하고 있는 동안 아무 행동을 하지 않아도 현금이 계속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서울 기준으로요, 십오억 안팎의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하면 보유세가 매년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까지 나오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건 투자 수익이 아니라요, 순수하게 유지비입니다. 반면 양도세는요, 집을 팔 때 한 번 크게 나가는 세금입니다. 내가 산 가격과 판 가격의 차이, 즉 차익에 대해 매겨지는 세금입니다. 지금 다주택자들이 느끼는 압박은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조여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지고 있자니 보유세 부담이 커지고 정리하려고 하면 양도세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버티기도 어렵고 팔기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이 구조를 숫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에 십오억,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두 채 가지고 있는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숫자를 정확히 보겠습니다. 이건 추정이 아닙니다. 국세청이 공개한 양도소득세 세율표에 그대로 적혀있는 기준입니다. 집을 사고 나서 일 년 미만 보유 후 매도하면 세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면요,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 기준은요, 지역과 상관없이 전국 공통입니다. 그래서 단기 보유가 가장 위험하다고 계속 언급되는 겁니다. 이제 실제 숫자 보겠습니다. 서울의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두 채 보유한 경우입니다. 그중 한 채를요, 십억에 사서 십오억에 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차액은 오억입니다. 만약 일 년 미만 보유라면요, 오억 곱하기 칠십 퍼센트, 삼억 오천만 원이 세금으로 나갑니다. 여기에 지방소득세, 취득세, 중개수수료까지 감안하면요, 체감상으로는 거래는 큰데 남는 건 거의 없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패닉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번엔 십 년 이상 보유한 경우입니다. 오래 보유했다고 해서요, 무조건 유리한 구조는 아닙니다. 특히 조정 대상 지역에 속하고 중과 유예가 종료된 이후라면요, 기본 세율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 또는 삼십 퍼센트 포인트 추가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요, 실제 체감 세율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는 사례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제대로 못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을 버텼는데도 세금이 이렇게 나오네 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일 주택자는 어떨까요? 이 부분은요, 국세청 설명이 아주 명확합니다. 일 주택자가 장기간 실거주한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이 크게 적용됩니다. 양도가액 십이억까지는 비과세입니다. 십이억을 초과하는 부분만 과세 대상이 되고요. 여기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십오억 주택이라도 장기 실거주라면 뉴스에서 말하는 패닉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경우입니다. 일 주택자인데요. 보유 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밖에 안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요, 일 주택자라도 단기 보유로 분류됩니다. 비과세 혜택을 못 받을 수 있고요. 양도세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일 주택자도 세금 오른다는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대부분은요, 갈아타기나 이사 과정에서 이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합니다. 조정 대상 지역 여부입니다. 다주택자 중과 규정은요, 주로 조정 대상 지역에 적용됩니다. 서울 대부분 지역 여기에 해당합니다. 반면 비규제 지역은요, 중과 적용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단기 보유세율은 지역과 상관없다는 점입니다. 얼마나 오래 보유했느냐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오늘 내용은요, 정부 발표와 언론 보도를 기준으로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부동산 뉴스는 가장 부담이 큰 구간을 확대해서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뉴스를 볼 때는요, 세 가지 필터만 적용하시면 됩니다. 첫째, 나는 일 주택자인가 다주택자인가? 둘째, 보유 기간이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십 년인가? 셋째, 조정 대상 지역인가? 이 세 가지 정리해도요, 유세 훨씬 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요, 제 전망이 아닙니다. 정부 발표와 공신력 있는 언론 보도를 그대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각자의 상황에 따라 판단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뉴스 속에서 내 자산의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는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